괜찮아?
되게 잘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괜찮다고 합니다. 난 다만 좀 걱정이 됐었는데 저 친구들이 또 좋다고 하니까 위문열차 계속 한번 달려봅시다.
<laughs> 네. 달려봅시다. 네.
자, 이번에는요, 관함식을 남다른 감회로 함께할 분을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요, 해군교육사령부에서 복무하면서 해군의 위상을 절실하게 느끼기도 했고요. 해군의 강한 미래를 그 누구보다 진심으로 응원하는 분이죠.
네, 더 멋진 해군의 사나이로 거듭났습니다.
맞습니다. 아역 배우 그리고 트롯 가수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고요. 그 누구보다 해군이라는 자부심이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만나볼까요? 해군병 696기 남승민!
막걸리 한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군병 696기 남승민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할턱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주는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해군이 낫지요. 보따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잔. 야, <laughs> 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아우, 여기 앞에 계신 분들 전부 다 수병분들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위문열차에 또 제가 두 번째로 왔는데 첫 번째보단 두 번째가 정말로 반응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예쁘게 봐주셔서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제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해군 교육사령부에서 696기로 네, 지금 <laughs> 이제 예비역 병장으로 전역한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미스터트롯3 탑6 가수 남승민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네, 정말로 제 반응이 요 정도로 뜨거울 줄 몰랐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여성 가수분들이 나오시다가 좀 남자 가수분들이 나오시면 좀 분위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죠? 아, 아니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제가 예전에 개인적으로 작전사령부랑 참 연이 깊어요. 왜냐면은 제가 교육사령부에 있으면서 정말 파견을 많이 왔었는데 작전사령부 저기 바로 뒤에 있는 군악대 건물 아시죠? 네, 군악대 건물에서 한 달 동안 파견을 하면서 여기 바로 뒤에 있는 합동생활관에서도 한 달 동안 그렇게 네, 숙박을 했던 그런 기억이 네, 있습니다. 네, <laughs> 뭐 그때 뵀다고요?
진짜요? 못 봤을 건데. <laughs> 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참 이 작전사에 오니까 많은 이런 추억들이 기억이 나고 무대에 올라오니까 더욱더 이렇게 수병분들하고도 같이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고 싶고 그렇습니다. 네, 다음 곡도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그래도 멀리서 이까지 왔는데 제 노래 한번 들려드릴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네, 제가 그래도 이 해군 기강을 좀 이렇게 확립하고자 평소에 제가 좀 머리가 좀 긴데 오늘 또 특별하게나 <laughs> 머리를 좀 이렇게 확 자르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아유, 잘생겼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바로 다음 곡으로 제가 제 노래 중에서 바보 같은 사람이라는 노래 들려드릴 텐데요. 우리 여러분들 중간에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헤이 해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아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곡으로 제 노래 바보 같은 사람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느껴주세요. 좋아요. 가라 해도 떠나라 해도 가지도 못하면서 준다 해도 내 맘 준대도 받지도 못하면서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이제는 지쳐버렸어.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바보 같은 사람아, 가지 말아요, 떠나지 마요, 이 마음 달래고 가요. 이대로 가면 여자 마음은 무너져 버린답니다. 자, 우리 즐거우신 모든 분들의 박수와 함성!
가라 해도 떠나라 해도 가지도 못하면서 준다 해도 내 맘 준대도 받지도 못하면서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마음대로 해. 이제는 지쳐버렸어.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마음대로 해. 바보 같은 사람아 가지 말아요, 떠나지 마요. 이 마음 달래고 가요. 이대로 가면 이 여자 마음은 무너져 버린답니다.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마음대로 해. 이제는 지쳐버렸어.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마음대로 해. 바보 같은 사람아 가지 말아요, 떠나지 마요. 이 마음 달래고 가요. 이대로 가면 해군 마음도 무너져 버린답니다. 무너져 버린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때요? 즐거우시죠? 아, 네, 또 특별하게나 오늘 또 이렇게 평소 같았으면은 저 혼자 올라오는 건데 특별하게 우리 소병분들 다 좋아하시라고 우리 댄서 선생님들과 같이 함께 봤습니다. 괜찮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참 제가 이 자리까지 올라오기까지 제가 중간에 해군에서 이렇게 군 복무를 하면서 참 즐거웠던 추억도 많고 참 못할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중간에 그 미스터트롯 3라는 프로그램이 나온 것도 알고 계시죠? 네, 미스터트롯 3에 제가 그때 병장 때 이제 제가 그때 출연을 해서 어떻게 제가 탑7까지 올라왔는데 사실 이렇게 해군에서 도움을 못 줬다면 저는 아마 그 자리까지 절대 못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대한민국 해군 군 가족분들께 다시 한번 큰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정말 마지막 곡으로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앞에 계신 분들 전부 다 군생활 그래도 거의 이제 막바지시죠? 일병이세요? 아, 네, 일병분들도 계시고, 네, 오늘만큼은 가장 군생활이 빠르게 지나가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우리 여러분들의 군생활을 정말로 응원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결국은 국방부 시계는 가장 빨리 돌아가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좀만 참으시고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곡으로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전부 다 의젓한 사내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마지막 곡으로 나훈아 선생님의 사내 불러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군병 696기 남승민이었습니다. 필승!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사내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큰 소리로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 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진 않았다. 때론 사랑에 빠져 비틀댄 적이 있지만 입술 한번 깨물고 사내답게 웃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작전사 물론 너도 믿었다. 예! 우리 해군 작전사 군가족분들 모두 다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세상을 믿었다. 후회 역시도 없다. 사내답게 살다가 사내답게 갈 거다. 사내답게 갈 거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해군병 696기 예비역 병장 남승민이었습니다. 필승! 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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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찐 해군이 나와서 노래를 또 불러주시니까 또 하나가 되는 느낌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네. <laughs>